안녕하세요. 캐나다 뉴스 나인 배하나입니다. 직접 취재하는 캐나다 유일한 한인 방송 뉴스 HanaTV 구독과 좋아요 통해 늘 다양한 뉴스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복수국적 허용 연령을 대폭 낮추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만 육십오 세 이상만 복수국적 보유가 가능한데요. 재외 한인 언론에서는 앞으로는 복수국적 허용 연령이 사십 세 전후로 바뀔 가능성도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은 재외동포청이 국정기획위원회에 직접 요청하면서 본격 추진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출범 이후 구성된 국정기획위원회에서는 재외동포청에 재외국민 참정권 보장 확대, 복수국적 허용 연령 하향 조정 등 구체적인 이행 방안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이에 대해 특히 미국과 캐나다 등 한인사회에서는 적극 환영하는 분위기지만 병역, 의료 서비스 등 한국 국내에서 지속되고 있는 부정적 여론과 충돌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정부는 이에 대해 법무부 등과 협의하고 사회적 공감대 형성을 통해 신중하게 정책 방향을 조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십 일 헬스캐나다는 존슨앤존슨의 인기 제품인 아큐브 콘택트렌즈 열세 개 모델에 대해 리콜 조치가 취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 렌즈에서는 렌즈 내부에 미세한 공기방울이 높은 밀도로 발견되어 시야 흐림이나 불편함 등 시각적 이상을 초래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소비자들에게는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구매처나 제조사에 연락해 대체 렌즈를 요청할 것이 권고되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헬스캐나다 웹사이트나 제조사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고정 댓글에도 정보 남겨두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연방정부가 중단됐던 전기차 보조금 지급을 다시 시작할 예정입니다. 연방환경부 장관은 이십 일 기자회견을 통해 전기차 구입 보조금이 다시 지급될 것이라고 확언했지만 구체적인 시기나 금액까지 발표하지는 않았습니다. 캐나다 주요 언론에서는 과거 아이제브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전기차 최대 오천 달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최대 이천오백 달러 수준의 보조금이 다시 지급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했고 차량 구매 시 바로 할인이 적용되는 방식이 도입될 가능성이 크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치는 전기차 판매가 크게 줄어든 시장 상황에 따른 대응으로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전기차 판매 의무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될 예정이어서 그 시기 이전에 보조금도 도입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스트코가 프리미엄 멤버인 Executive 멤버십 강화를 위해 새로운 온라인 전용 혜택을 도입하는데요. 이번 제도는 오는 유월 삼십 일부터 공식 시행되며 해당 회원이 온라인 배송 서비스를 통해 한 달에 백오십 달러 이상 주문할 경우 십 달러 크레딧이 자동 지급됩니다.
이는 매월 반복 적용되는 실속 혜택으로 특히 당일 배송을 자주 이용하는 회원들에게 더욱 유리한 구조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캐나다 연방정부가 여름철 관광 활성화를 위해 캐나다 스트롱 패스를 제공하는데요. 박지우 기자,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네, 이 프로그램은 유월 이십일부터 구월 이일까지 운영되며 참여 시설 방문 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주요 혜택으로는 국립공원과 유적지 무료 입장, 캠핑 숙박료 이십오 퍼센트 할인, 국립박물관 십칠 세 이하 무료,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 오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비아 레일 기차 이용 시 십칠 세 이하 무료, 십팔 세 이상 청년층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제공됩니다. 또한 유월 이십일 이전에 예약한 여행 일정이 있다면 일부 환불이나 할인 차액 조정이 가능하며 연간 패스 보유자에게는 자동으로 삼 개월 연장 조치가 적용됩니다. 이 모든 혜택은 시민, 유학생, 임시 체류자 등 누구나 이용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소식은 캐나다 닷 씨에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십구 일 캐나다 앨버타주 밴프 국립공원의 트레일에서 대규모 낙석이 발생해 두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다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낙석은 해빙기 암석층이 불안정해지며 갑작스럽게 쏟아져 내려왔으며 암석 수십 톤 규모가 순식간에 등산객들을 덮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비씨주 무역사절단이 일본, 말레이시아에 이어 한국을 방문해 정치, 경제, 교육 분야 협력 강화를 위한 폭넓은 외교활동을 펼쳤습니다. 사절단은 주한 캐나다 대사관 방문, 김동연 경기도지사와의 만남을 통해 자유무역협정 기반의 양국 협력에 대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또한 한국가스공사, 삼성, 에스케이, 현대, 엘지, 한화오션, 대상그룹, 넥스턴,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과의 회동을 통해 투자 및 무역 협력 방안을 적극 논의했습니다. 교육 분야에서는 유비씨와 포스텍 간 공동연구 및 엠오유, 에스에프유와 서울대, 포스텍 간 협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러한 교류에는 그동안 최병하 비씨주 아시아 태평양 정무차관의 활약이 큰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관세 전쟁에 대비해 아시아 시장을 주요 교역 파트너로 선점하려는 비씨주 이비 수상 및 의회의 전략적 의지와도 맞물리면서 한국과의 실질적인 협력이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국전쟁 발발 칠십오 주년을 기념한 행사가 오타와 국립전쟁 기념비에서 캐나다 및 한인 참전 용사들과 캐나다 각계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십이 일 감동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에 앞서 연아 마틴 상원 의원은 캐나다 상원에서 한국전 참전 용사들의 용기와 희생에 경의를 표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Milestone in our shared history, the seventy-fifth anniversary of the outbreak of the Korean War. In Defense of freedom. Let us ensure that their courage is never forgotten, their stories are always told, and their sacrifice is honored today and always.
현지 시간 이십오일 비씨주에서는 버나비에서 한국전쟁 칠십오 주년 기념 행사가 거행되었습니다. HanaTV 학생 기자단은 직접 현장을 취재하고 참전 용사들을 만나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이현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네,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캐나다 서부지회 주최로 열린 이번 기념식에는 참전 용사와 유가족, 보훈단체, 교민단체장, 그리고 주 밴쿠버 견종호 총영사 등 주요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HanaTV 학생 기자단은 현장에서 참전 용사들을 만나 전쟁과 평화의 메시지를 직접 들으며 한국 전쟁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평균 구십삼 세 용사들의 전우애, 한국에 대한 애정은 HanaTV 특별 영상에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난 지금 김태영이라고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축제의 계절을 맞이하면서 각 축제마다 한인들의 활약과 한국 문화 전파가 절정에 이르고 있는데요. HanaTV 학생 기자들도 열심히 취재하고 왔습니다. 먼저 구지영 기자, 아시아 문화축제 현장 어떠했나요?
네, 아시아 문화유산의 달을 기념하는 밴쿠버 대표 문화예술 축제 Explore Asian Festival이 오월 한 달간 메트로 밴쿠버 전역에서 진행됐습니다. 오월 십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오월 이십일일 코키틀람에서는 아시아 전통 공연과 한복 체험 부스가 열렸습니다. 기자단이 현장을 직접 취재했으며 한인문화협회 박리아 이사가 한복 입기 체험을 진행해 많은 시민들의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Uh, special Korean residents, Korean Canadian residents here in Coquitlam. It's an important part of us.
So we have all different partnership event, showcase all different heritage, uh, Filipino heritage and, and Korean and Chinese and all different ones.
유월 팔일 폐막식 겸 시상식에서는 퍼포먼스 분야에서 한인문화협회 이민경 이사가 수상자로 선정되는 등 한인 커뮤니티의 활동이 다시 한번 주목받았습니다.
웨스트 밴쿠버에서도 축제 현장이 있었습니다. 안소정 기자, 현장 어떠했나요?
네, 웨스트 밴쿠버 앰블사이드 파크에서 열린 Community Cultural Fest가 다채로운 공연과 문화체험으로 시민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는 다양한 국가의 전통 공연이 무대에 올랐으며 한국팀으로는 태권도 시범과 함께 청소년 난타 공연팀 허리케인이 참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난타 공연은 강렬한 북 연주와 퍼포먼스로 현장의 분위기를 단숨에 사로잡았으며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네, 오는 칠월 십구일 버나비 스완가든에서는 제이십삼 회 한인문화축제가 개최되는데요. 한인문화의 진수를 보여주는 이 축제를 위해 한인문화협회 및 많은 협조자분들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십사일에는 같은 장소에서 필리핀 다문화 축제가 진행되었고요. 국가별 입장에 한국팀도 처음으로 참가했습니다. 어진 기자, 현장 어떠했나요?
네, 십사 일 버나비 스완가든 스테디움에서 열린 피노이 페스티벌은 수천 명이 참여한 가운데 국가별 퍼레이드로 화려하게 막을 올렸습니다. 한인문화협회, 케이씨와이에스, HanaTV 학생기자단이 한국 대표로 입장하며 큰 환호를 받았고, 한인문화협회 한준태 이사는 라푸라푸 참사 희생자들을 위한 위로 인사와 격려품 전달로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 축제에는 비씨주 데이비드 이비 수상과 다수 장관들도 참석해 다문화 공동체를 격려했습니다.
이렇게 연합해서 저희가 퍼레이드에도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아, 너무 행복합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버나비와 코키틀람 한인상가 밀집 지역에 위치한 노스로드에 코리아타운 표지판이 세워질 가능성으로 한인사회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노스로드 비아이에이에서는 한인타운 추진을 위한 상징적인 표지판을 설치하자는 제안을 버나비시에 제출했고, 현재 이 사안은 시 문화유산위원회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번 제안은 단순한 법적 도로명 변경이 아닌 한인 커뮤니티의 상징물로 추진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최근 최병하 비씨주 정무차관이 시월을 한국문화유산의 달로 지정하는 법안을 발의한 가운데 현지 언론도 한인사회의 행보에 주목하며 주요 기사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한인 뉴스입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밴쿠버 협의회는 김한곤 박사를 초청해 한반도 평화와 통일을 주제로 특별 강연회를 개최했습니다. 강연회는 이백여 명의 한인들과 자문위원들이 참석해 한반도 통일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주니어 병동 학생들이 배문수 협의회장에게 꽃다발을 전달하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밴쿠버 한인 노인회는 밴쿠버 거주 어르신들과 한인들에게 격려를 주고자 바베큐 파티를 개최했는데요. 푸짐한 음악과 판소리, 부채춤, 밴쿠버 합창단 등 공연을 통해 한인사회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어르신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무궁화 여성회에서는 오는 칠월 오일 유비스타 한인 요양원 기금 마련을 위한 yard sale을 진행합니다. 공연 소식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포스터를 참고해 주세요. 밴쿠버 합창단이 창단 이십삼 주년과 한국전쟁 칠십오 주년을 기념해 이십팔 일 특별 공연을 개최합니다. 밴쿠버 거주 한인들의 재즈밴드 및 락밴드 세 개 그룹이 연합으로 흥겨운 락 페스티벌을 이십팔 일 개최합니다. 캐나다 졸업 시즌을 맞아 각 학교에서 졸업식과 종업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학부모님들과 학생들 모두 수고하셨고 멋진 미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번 주 캐나다 뉴스 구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통해 늘 다양한 뉴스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